팔월 십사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브릭스, 미국 달러 지배력이 끝날 수 있다. 브라질, 러시아, 중국, 인도, 남아프리카 공화국. 여기에 십구 개국을 넘어서 마흔한 개국 확장해 나가고 있죠. 미국 달러의 지배력이 끝날 수 있다. 달러의 힘을 의도적으로 빼고 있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 종이화폐의 수명을 끝내고 있다. 상당히 많은 부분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사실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부채에 시달리고 있죠. 미국 달러의 지배력이 끝날 수 있으며 이러한 현상은 브릭스 동맹에 의해 촉진될 수 있습니다. 독립적인 국제금융 싱크탱크인 로이 연구소는 탈달러와 미국과 브릭스 간의 권력 이동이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발표하여서 미국 달러의 지배가 끝날 수 있음을 시사하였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최근 브릭스 블록이 국제준비통화를 만들기 위한 작업을 시작할 계획이다. 이게 바로 스위프트 이 점 영 망입니다. 의도적으로 일 세대를 붕괴시켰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다음에 러시아는 스위프트 망에서 배제가 됐습니다. 루블화는 일시적으로 폭락을 했죠. 그 뒤에 무역 거래에 루블화와 위안화를 체결을 했었죠. 그리고 브릭스는 확장해 나가기 시작하면서 러시아는 씨비디씨 이 개발을 가속화했죠. 그리고 나서 현재 브릭스가 확장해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물경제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급등했었죠. 이와 더불어 연준은 금리를 미친 듯이 올려댔습니다. 고로 인해 실물경제의 소비가 축소됐고요. 생산, 투자, 고용 이 사 대 경제 지표가 박살이 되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부채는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막대한 전 세계 부채, 현재 전 세계 부채의 실시간 좌표예요. 미국 기준으로 엄청난 이 천문학적인 금액이거든요. 미국, 중국, 일본, 독일, 영국 이 지디피 대비해서 천문학적으로 부채 비율이 올라가고 있는 걸 나타냅니다. 기본적으로 경단위가 넘어갑니다. 천문학적이라는 거죠. 빚더미 세계경제 이천삼십 년 글로벌 부채 지디피의 네 배이다. 전세계 금융 긴축 지속된 약한 고리, 신흥국 빚폭탄 터진다. 신흥국이 아니라 사실 선진국의 위기입니다. 이것 또한 걸릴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서 금리 인상으로 지난해 연간 이자 부담 삼조 달러 증가한다. 전세계 빚잔치, 글로벌 공공부채 십이경 원, 이십 년간 다섯 배 급증했다. 자, 이 부채를 해결해 나가기 위해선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새 집을 만들어 버리면 됩니다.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면 되는 거죠. 이것 자체가 수명이 다했다는 겁니다. 금리를 이용한 신용 창조에 대한 시스템, 신용 창조, 대출 이 년 미만의 및 이 년 이상, 십 년, 오 년, 삼십 년 이상의 빚을 내 미래 소득을 담보로, 내 자산을 담보로 빚을 끌어와서 미친 듯이 실물경제의 생산과 소비와 투자와 고용을 활발히 촉진시켰던 대량 생산 체제의 수명을 끝내버린다. 그리고 새로운 세상을 탄생시킨다. 그게 사 차 산업이자 블록체인이자 씨비디씨이자 코인이자 그 문명의 세상을 새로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들 입장에서는, 기득권 입장에서는 새로운 판때기를 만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대중들이 알아차리지 못할 만큼. 그러나 제 방송에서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죠. 지금 전 세계 도매망, 홀세일망을 구축하고 있는 그들, 그들이 전 세계 지도, 지도자들과 함께 오대양 육대주의 지도자들과 함께 이 미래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 자, 그 중심에 바로 엑스알피와 리플이 있다. 리플 공동 창립자 아서브리토, 글로벌 확장성으로 엑스알피의 잠재, 잠재력을 만 달러로 예상을 한다. 지난번 언급을 했었죠? 공동 창업자 중에 하나인 아서브리토는 리플과 관련된 디지털 자산인 엑스알피가 만 달러의 가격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설계가 되었다는 믿음을 표명했습니다. 이 전 세계의 막대한 부채, 이천삼십 년 글로벌 부채 지디피의 네 배이다. 이걸 넘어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글로벌 공공부채 십이경 원, 이십 년간 다섯 배 급증하였다. 전 세계가 빚잔치이다. 한국은 가계부채, 중국은 기업부채와 금융기관의 부채, 미국과 유럽은, 일본은 정부 부채. 이미 부채가 해결이 되지가 않습니다. 통화도, 통화 시스템도 끝났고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시스템이 필요하죠. 그게 바로 씨비디씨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가치의 인터넷으로 포장되고 있는 분산원장을 기반으로 한 전세계 회계장부의 단일화, 이걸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심장에 엑스알피가 있다. 고로 엑스알피의 가치는 가격이 올라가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거액결제용, 도매용 씨비디씨를 운반해가기 위해선 엑스알피의 가격 상승은 필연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격이 급등을 해야 천억 개로 한정된 이 발행된 양에서 백만 분의 일로 쪼개게끔 설계가 되어 있죠. 얘네들 이동시키기 위해선 가격을 올라가게끔 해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지요. 고로보다 가격이 지지부진할 때 눈을 감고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엑스알피 진짜 열 배, 백 배를 넘어서 메가 팽창할 수 있을까? 그 값어치는 변동되지 않았을까? 진짜 얘는 펀더멘탈을 확실히 내가 생각할 수 있을까? 그 부분을 본인이 확신하셔야 돼요. 내가 아무리 목이 터져라 외쳐도 본인이 확신하셔야 된다는 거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 시장에 대해서 당위성에 대해서 확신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잖아요. 비아이에스, 국제결제은행, 자기자본 비율을 정하는 전세계 중앙은행들의 중앙은행, 쩐주 중에 쩐주입니다. 여기서 씨비디씨 작업은 전 세계적으로 발전을 합니다. 비아이에스 조사에 따르면 씨비디씨 작업에 참여하는 중앙은행의 비율은 구십삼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에 언급되고 있죠. 이게 백 퍼센트에 육박할 겁니다. 이거는 거스를 수 없는 문명의 패러다임이기 때문에. 자, 더불어서 비아이에스에서 또 언급하고 있어요. 비아이에스 국경 간 지불 프로그램, 여기에 국경 간 결제 상호운용성 확장 태스크포스, 여기에 리플이 합류했잖아요. 리플만 합류했겠습니까? 전 세계 기득권의 핵심들이 여기 다 참여하고 있죠. 그들과 함께 이 인프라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고로 저는 이 미래를 확신합니다. 그러면 나는 가격에 흔들거리지가 않겠죠. 그리고 이 다가오는 시스템, 연준은 이미 대차대조표가 구조 달러에 육박했어요. 이게 줄어들다가 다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금리 또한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럼 뭐죠? 이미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요. 금리를 올려봤자 현재 많이 올리지 못해요. 그리고 다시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 유지하다가, 왜? 답이 없는 no 시스템이기 때문에, 노답 시스템이기 때문에 지금 시스템으로는 경기 또는 세계 경제 또는 사 차 산업을 준비하기엔 시스템이 부과가 되지가 않습니다. 수명이 다한 시스템을 가지고 세상을 유지할 수가 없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지구가 많이 아프다고 언급을 드렸죠. 그 기반 아래서 사 차 산업의 기술이 무르익으면서 이제 제도화될 수 있는 준비를 하나씩 하나씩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 곁으로 오고 있다는 거죠. 파이브지, 식스지를 넘어서 사물 인터넷 오랫동안 준비가 되어 왔죠. 전기차 이미 대중화가 되기에 이제 촉각을, 초를 앞다퉈서 오고 있습니다. 삼천만 원대 전기차가 출현을 한다? 이거는 곧 차가 운전하는 게 곧 있으면 불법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율주행 시스템이 가동이 되게 되면 차는 내 소유가 아니게 될 거예요. 언젠가 머지않은 시점에. 그럼 뭐죠? 공유자동차의 시대가 온다. 차는 움직이는 소프트웨어로 변신한다. 자동차뿐만이겠습니까? 모든 사물에 칩이 장착이 되고 요거는 통신망을 통해서 데이터가 쏟아지게 됩니다. 여기서 가치가, 새로운 가치가 선점되겠지요. 자동차, 그리고 집, 사무실, 공장, 도시 모든 것들은 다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연결되는 망 안에서 가치가 부여되는 게 바로 블록체인이죠. 그리고 메타로, 이제 실물 경제에서 메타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공존하겠지만 이 과정에 있다는 것. 그리고 이들은 지구가 수명이 그다지 제 생전은 아니겠지만 앞으로 그다지 살기 좋은 환경은, 환경일 것 같지는 않습니다. 고로 이 제반 환경 아래서 모든 것들이 맞물려 오면서 시계추처럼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가면서 진행되어져 가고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그 세상을 새로 준비하고 있겠죠. 대중들은 그냥 이들이 만들어 놓으면 쓰면 그만이다. 그럼 뭐죠? 다시 한번 우리는 눈을 감고 생각해 보면 됩니다. 이 가치를 확신하냐? 이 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사 차 산업에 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왜? 기존 시스템이 수명을 다했으니까.
아마존 웹서비스의 홈페이지입니다. 아마존 웹서비스 파트너 프로필, 리플이 언급되고 있죠? 리플넷, 엑스커런트 실시간 처리, 엑스래피드 주문형 유동성 오디엘, 엑스비아 단일 통화으로 글로벌 결제 전송한다. 리플넷 사용 사례, 국제 공급망 결제, 글로벌 통화 계정, 국제 청구서 지불, 실시간 송금 및 국제 피투피 결제, 리플넷 회원, 산탄데르, 캐나다 임페리얼, 코틱 마힌드라 인도은행, 브라질, 인도 인더스, 인더스뱅크, 싱가폴, 브라질, 캐나다, 중국, 락뱅크, 아랍에미레이트, 영국, 호주, 스웨덴, 일본, 태국, 태국 다 나와 있죠. 이 아마존 웹서비스에 다 나와 있는데 이걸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아마존에서 한번 확장해 보자고요. 빅테크 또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자주 보여드렸던 이 망 있잖아요. 빅테크의 망들도 있을 것이고요. 전 세계 핵심, 여기서 이미 곱하기 백 이상은 확장해 있다. 거대, 지금 큰 줄기만 보여주지만 작은 혈관들도 이미 다 연결되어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리플의 실시간 결제망을 중심으로 해서 중국, 여기 페이팔도 언급되고 있고요. 유니온페이, 위챗페이, 알리페이, 알리바바 그룹, 구글페이, 애플페이, 그리고 제이피모건, 인도의 페이티엠, 구글, 그리고 스탠다드 차타드, 앤드리슨 호로이츠, 방금 전에 언급을 드렸던 아마존, 인도의 엑시스뱅크, 우버, 그쵸? 그리고 디디추싱, 공유자동차, 이 결제망은 다 연결이 되어 있지 않나. 코인베이스도 언급이 되고 있고요. 라자다, 그리고 구글 벤처스, 다 이들은 연결이 되어 있다. 이 결제망의 확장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제가 보여드렸던 아마존, 여기 리플과 파트너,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확장해 볼게요. 아마존닷컴 씨에프오 워렌 조슨 올해 말 사임을 발표했다. 이게 이천이 년도예요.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이죠. 아마존 씨에프오였던 워렌 조슨이 바로 리플 이사회에 워렌 조슨을 임명합니다. 아마존 씨에프오였죠? 그리고 또 한번 확장해 볼게요. 테메노스, 제가 얼마 전 방송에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내렸죠? 테메노스, 클라우드 파트너를 보게 되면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와 아마존 웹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 원투 펀치의, 원투 펀치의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예요. 일 위가 아마존 웹서비스, 이 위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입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서 테메노스의 파트너들을 보게 되면 액센추어와 마이크로소프트가 바로 관여가 되어 있죠. 액센추어는 리플의 직접적인 투자사이자 디지털 파운드, 아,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의 바로 실질적인 쩐주이죠. 그리고 이들은 스위프트, 액센추어, 리플, 디지털 파운드 재단 다 연결고리로 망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릴까요? 또 한번 확장해 볼게요. 페드나우의 테, 테메노스가 여기 딱 하고 기술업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페드나우, 테메노스, 아마존, 액센추어, 마이크로소프트, 이들의 뿌리는 다 같습니다. 그럼 제가 뭐라고 언급드렸죠? 아까 비아이에스, 전세계 중앙은행과 상업은행, 그리고 빅테크, 결제망, 그리고 송금기업, 핀테크, 이미 선점이 다 끝났습니다. 고로 가치에 대해서 흔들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가격이 지지부진할 때마다 항상 확고한 펀더멘탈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현 통화 시스템은 끝나간다. 이게 브릭스, 달러가 현재 금 기반이었다가 원유에 peg돼 있었죠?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언급을 드렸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인플레 파이터였던 폴 볼커 시절, 그 인플레 파이터가 왔었을 때 어떤 과정이 있었냐? 석유왕은 록펠러죠. 석유의 황제라 부릅니다. 바로 사우디의 석유 장관이었던 셰이크 야마니. 이들이 중동을 기준점으로 해서 당시 아랍 국가들을 모읍니다. 야, 우리가 우리 땅에서 어? 우리가 얘네가 얘네 업체가 들어와서 우리 땅에서 막 원유를 채가고 오십 퍼센트를 막 떼가는데 이거 너무하지 않냐? 야, 뭘 봐. 우리끼리 하자 이제부터. 어? 그러면서 유가를 미친 듯이 끌어올립니다. 당시 미국은 아킬레스건에 맞게 되죠. 그러면서 고유가로 시달리게 되면서 바로 폴, 폴 볼커였던 당시 연준 의장은 금리를 이십 퍼센트까지 급하게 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 경제는 박살이 나게 되었죠. 그리고 당시 국무장관이었던 헨리 키신저, 지금도 바로 빌더버그의 상당히 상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그런 일화예요. 그리고 당시 셰이크 야마니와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빅딜을 추구하게 되죠. 야, 사우디, 니네 우리가 지켜줄게. 그리고 우리가 아람코를, 아람코의 상장 가치는 천문학적입니다. 지금 부분 상장을 한 거거든요. 어쨌든 우리가 아람코하고 니네가 지금 솔직히 안보가 불안하니까 그 지역에서 우리가 지켜줄게. 아람코도 줄게. 대신에 앞으로 원유는 달러로 결제를 해. 그리고 벌어들인 달러로 미 국채를 사. 이게 엄청난 빅딜이었죠. 요걸 끝내버리고 새로운 통화 시스템, 즉 새로운 판때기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오대양 육대주의 기득권의 동의 아래 전세계 홀세일망의 지배층들이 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 중심에, 그 혈관망에 리플렛, 엑스알피 레저가 있다. 전세계 중앙은행, 씨비디씨망을 연결하는 브릿지, 엑스알피가 사용이 되게 된다. 근데 이거를 가격이 지지부진하면 또는 소송으로 흔들어대면 내 마음은 흔들거린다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미 시스템은 한계에 봉착을 했다. 아시겠죠? 멘탈 관리, 펀더멘탈 두 가지를 제가 마라톤에 도착할 때까지 끊임없이 강조해서 언급드릴 겁니다. 자, 매크로 이슈 좀 보고 갈게요. 하나증권, 증권형 토큰 사업 속도를 낸다. 이달 업체를 선정한다.
자, 대한민국에서 토큰화, 토큰화 사업 속도가 에스티의, 에스티의 속도가 지금 나고 있는 겁니다. 이달 업체를 성장한다. 대부분의 증권사가 여기 다 참여를 한다. 금융기관, 토큰화, 분산원장, 이제 가치가 블록체인을 통해서 발행이 된다. 그동안에는 디지털 화폐 인쇄기를 통해서 또는 증권을 통해서, 종이 증권을 통해서 가치가 부여됐다면 그게 이제 분산원장, 회계장부가 블록체인을 통해서 디엘티를 통해서 재발행되게 된다. 사 차 산업의 한 가지의 심장은 블록체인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심장에 투자하고 계시는 겁니다. 육화가 돌아왔다. 북적이는 명동거리. 중국에서 친구 여섯 명과 서울로 놀러왔어요. 명동이 들썩거리고 있다. 중국 단자, 단체 관광객 입국 재개한다. 삼 년 칠 개월 만에 열린 중국 백길. 명동거리 육화맞이 준비 한창이다. 제주 복합리조트 매출 회복을 기대한다. 다시 한번 리바이벌, 실물 경제를 리바이벌 시킨다. 돌린다. 그에 반해 안 좋은 것도 동시에 안 좋은 걸 봐야 또 요거를 필터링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동네북 원화, 원화 가치가 똥값이다. 글로벌 이슈 때마다 휘청거린다. 미국 신용 강등에도 중국 불황에도 다른 통화보다 더 떨어졌다. 이달 달러 가치 대비해서 삼 점 사 퍼센트 하락. 대외 변수에 유독 취약하다. 위안화 약세에 환율 천삼백이십억 원, 이십 원 선 돌파하였다. 중국, 대한민국 경제, 실물 경제는 중화권 경제와 상당히 밀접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안화와 상당히 동조화되는 경향이 강하죠. 그렇죠? 위안화가 약세폭이 컸기 때문에 원화의 약세폭 또한 큰 것이죠. 필터링을 한다면 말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원화는, 대한민국 원화는 실물경제, 무역 십 강, 팔 강과는 다르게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일평균 수출 지표는 아직까지 세계 경제의 바로미터 중에 하나로 기준 지표를 볼 수가 있어요. 다만 요게 실물경제 파이가 이제 축소가 돼가고 있죠. 두 번째로 원화는 위험자산의 대표 기준입니다. 그리고 실물경제가 중화권과 대만, 중국, 홍콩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싱가포르 얘네, 그리고 아세안 이쪽 지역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뭐다? 중국 위안화와 동조화되는 경향이 강하다. 그래서 약세를 보이고 있다. 그런데 중국에서 벼랑 끝 제이의 헝다, 채권 거래 중단, 부동산발 경제 적신호, 매출 기준 일 위 부동산 개발사, 달러 채권이자 미지급 이어서 역내 채권 만기 연장 안간힘, 부동산 도미노 디폴트 우려 확산한다. 디플레이션의 공포, 중국 경제 위험 요인으로 또다시 이런 이슈가 펑펑펑 튀어져 나온다. 원화도 약세이다, 위안화도 약세이다. 아, 중국 경제가 굉장히 불안한데, 아, 대한 실물 경제가 굉장히 불안한 상황에서 자산시장이 먼저 달렸는데 이게 지속해서 달려나갈 수 있을까? 끊임없이 우리는 계속해서 이런 이슈를 맞이해야 됩니다. 그러나 제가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죠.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는 강세장, 하반기 이천이십사 년도 중반부 기준점이라고 그랬죠.
강세장, 폭등장이 예상이 된다. 왜? 시스템 리스크로 가기 전에 피날레를 장식을 해야 톱니바퀴가 맞는다. 그리고 지금 끌어올렸던 거는 개인들이 아니다. 선수들이다. 그들이 개인들에게 물량을 넘겨야 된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 미디어, 미디어를 필터링 해볼 필요가 있다. 중국은 다시 한번 리바이벌 시킨다. 그러면서 전 세계의 실물경제는 다시 한번 리바이벌 시킨다. 갑자기 돌리다가 꺼트릴까요? 그럴 확률은 무척 낮다. 백 년 만에 최악 화재 참사. 하와이 복구에 오십오억 달러 든다. 자, 전력 차단 피해 커져. 하와이 산불이 미국에서 백 년 만에 최악의 화재 참사가 된 가운데 하와이 미국섬 한 주민이 잿더미가 된 집을 뒤지며 중요한 물건을 찾고 있다. 자, 지구가 정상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인간이 환경된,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미친 듯이 끌어다 썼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혼자 사는데 일주일에 두 번 재활용 그 수거를 하거든요. 근데 엄청납니다. 제가 버리는 것만. 플라스틱도 엄청나고요. 혼자 버리는 것만 해도 엄청나더라고요. 이런 걸 보면서 제가 저는 그냥 살아가는 건데 지구에 그냥 바이러스 같은 존재가 아닐까? 또 지구 환경 입장에서 보면 그런 생각이 무척 듭니다. 뭐 일회용 티슈부터 해서 사실 전 그걸 쓰지는 않는데 제가 생산해내는 그런 폐기물이 엄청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인구가 너무 많죠. 그쵸? 한정된 자원 아래 미친 듯이 우리는 써왔습니다. 불과 얼마 되지 않은 수백 년의 기간 동안, 지구 생존 기간에 이 수백 년의 기간 동안 영국에서 증기기관이 탄생한 이래 식민지 전쟁과 이 차 세계대전, 일 차 산업혁명, 이 차 산업혁명, 삼 차 산업혁명, 사 차 산업혁명, 그게 다 맞물려서 이어져 오는 거죠. 사 차 산업은 뭐다? 그동안의 혁명과는 차원이 다른 혁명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세상을 준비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기 더불어서 유가가 칠 주 연속 올랐다. 우크라이나전 이후 최장이다. 어, 이러면 또 미국의 금리 인상을 가파르게 올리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구가 안 맞습니다. 이들은 유가, 금리, 환율, 실물경제, 금융시장 모든 것들을 다 통제한다. 시계추가 나겠지만, 시차는 발생하겠지만 통제를 해나가면서 움직이는 캐파에서 움직여 나가고 있다. 아시겠죠? 대중은, 개인들은 뭐다? 이들의 의도를 파악해서 도착지에 가서 기다리는 게 바로 설계자의 머릿속에 들어가서 의도를 파악해서 도착지에 가서 기다리는 게 꿀벌이 꽃을 따러 왔었을 때 거기 목적지에 가서 기다리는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제가 오늘 에너지에 힘을 좀 주면서 방송을 했습니다. 힘들 내시고, 사실 힘들 낸다, 힘내라는 것보다 평상시와 똑같이 멘탈 흔들거리지 마시고요. 가치에 집중하시고요. 우직하게 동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